74주년을 맞이하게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쉬지 않고 민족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수많은 영재들을 배출하였고 나라 사랑과 이웃사랑을 일깨워온 학문의 전당이요 인격 도예의 도장이 되어온 중앙의 찬란한 영광과 영예를 달성하도록 도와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의에 죽고 참에 살자는 정신은 이 대학을 설립하신 고 승당 이명신 박사님의 삶이요 생애요 인생의 전부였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전해지는 이 정신은 외형을 추구하고 외적인 발전에 자칫 가리워지기 쉬운 구호가 되지 않아야 하며 74주년 실록히 세월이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어진 역사적인 사명은 가장 적은 것을 아끼며 적은 것을 인정하고 적은 것을 용납할 수 있는 용기를 통하여 의에 죽고 참에 살자는 이념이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들에게 서로의 가슴이 뜨거워지리만큼 협조하고 창조하는 믿음의 관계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열성과 노력을 통하여 지적인 체계에서 연결되어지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학문의 세계로 도약되는 참다운 대학을 창조해가는 사명감을 완수할 수, 이를 생애의 마지막 사역으로 받들고자 하는 김희수 이사장님에게 축복해 주셔서 진정한 민주적인 대학, 학문이 꽃피고 열매 맺을 수 있는 대학으로 성장 발전시킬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옵소서. 그동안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학원의 발전을, 학문의 결실을 위해 수고하시는 총장님, 10년을 맡은 분에 충성스럽게 봉사해 오신 근속의 영예를 누리는 분들에게 앞으로도 깊은 애정과 관심을 대학의 발전을 위해 헌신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에게 희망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중앙대학교는 1918년 10월 중앙유치원을 설립함으로써 그 역사가 시작되어 1928년에 중앙유치원 유치사범과를 중앙보육학교로 승격시킴으로써 고등교육기관이 되었습니다. 1945년에는 중앙여자전문학교로 개편하였고 1947년에 중앙여자대학으로 승격하였습니다. 1948년에 남녀공학의 중앙대학으로 개편하였고 1953년에 종합대학으로 승격, 한 개의 대학원과 4개 단과대학을 설치한 바 있습니다. 1965년에는 문리과대학을 문과대학, 이공대학, 사범대학으로 개편, 6개 대학을 갖추었고 사범대학의 부속 유치원, 부속 국민학교, 그리고 부속 중고등학교, 부속 여자중고등학교를 부설한 바 있습니다. 1972년 서라벌 예술대학을 인수하고 74년에 예술대학으로 개편하였습니다. 1979년에는 제2캠퍼스와 국제경영대학원 그리고 교육대학원을 증설하였고 1981년에 신문방송대학원, 1984년에는 건설대학을 증설하였고 농과대학을 산업대학으로 변경하였습니다. 1988년 문리과대학을 문과대학과 이과대학으로 분리 개편하였고 동년 11월에는 행정대학원을 신설하였고 제2캠퍼스 2년 그리고 제1캠퍼스와 제2캠퍼스의 교무처, 학생처, 총무처를 분리 설치하는 등의 행정체제를 개편하였습니다. 중앙대학교는 1992년 10월 현재 9개 대학원과 16개 단과대학에 모두 83개 학과를 두고 있으며 학사 7만 558명, 중앙여자대학의 이사장 겸 학장으로 취임하였습니다. 1953년 종합대학교로 승격하였을 때 초대 총장의 임영신 박사가 취임하였고 1961년 제2대 총장으로 임성희 박사가 취임한 바 있습니다.
김인수 이사장, 강건호 동창회장, 바쁘신 중에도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하여 주신 내외귀 그리고 친애하는 중앙가족 여러분, 우리 중앙대학교가 인재 양성을 통해 나라와 사회의 발전에 이바지해온 지 올해로 74년이 되었습니다. 또 오늘 이 자리에서는 긴 세월 동안 모든 것을 바쳐서 대학 발전에 기여하신 영년 근속 교직원에 대한 공로상이 수여됩니다. 우리나라 언론계, 광고계, 출판계 등에서 많은 활약을 하고 계신 분들을 선정하여 시상하는 제4회 중앙언론문화상 시상식도 함께 겸하게 되어 우리 중앙대학교 개교 74주년 기념행사의 의의는 더욱 크다 하겠습니다. 우선 명예로운 영년 근속상을 받으신 하경근 총장, 박정근 교수님을 비롯하신 여러 교직원입니다. 그리고 명예로운 영예의 수상자로 선정되신 신문부문 김창렬 한국일보 상임고문, 방송부문 이범경 한국방송공사 특임고문, 광고부문 김우중 대우그룹 회장, 출판부문 안춘근 한국출판학회 명예회장께 축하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내외기분 그리고 중앙가족 여러분, 특히 올해는 우리 중앙대학교 상태에 이르는 다른 문제와도 직결되어 있어 상당히 심각한 국면에 처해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중앙대학교는 오늘의 어려운 현실을 하루속히 극복하고 명암한 경쟁사회에서 재기와 웅비로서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시켜야 한다는 전 중앙가족의 욕구에 직면한 입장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신 바와 같이 이러한 와는 민주대학으로서의 육성, 셋째, 국제화, 과학화, 정보화 시대로 특징짓는 제3의 물결의 시련과 도전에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고 21세기에 우뚝 설 수 있는 선진대학으로서의 육성, 넷째, 최고 인격 사회이며 최고 지성인 사회인 대학의 건강하고 새로운 대학 문화의 창조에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를 실현시키기 나가기 위한 방도로 중장기 발전 계획의 수립을 위해 대학 발전 계획 수립 전문위원회의 위원들이 지난 여름방학을 반납해 가면서 전 중앙가족의 의견을 수렴 열심히 작업 중에 있습니다. 또한 작성된 초안을 놓고 중앙가족 여러분의 의견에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한 공청회도 곧 가질 계획으로 있기도 합니다. 이제 학교의 분위기도 전 중앙가족 여러분의 기대와 적극적인 협조 속에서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 많은 문제점이 산적되어 있습니다만 어느 정도 안정과 질서가 잡혀가고 있으며 개혁과 발전의 틀이 가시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질시와 반목 그리고 오해를 덜 하겠습니다. 동시에 일부 계층의 학교 발전에 대한 민감과 무관심도 깨뜨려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학의 발전을 위해 대동단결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말이 오늘 우리 중앙대학교가 처한 상황 속에서는 명문사학의 위치를 확고하게 굳힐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심심한 감사의 뜻을 표합니다. <clears throat> 개교 이념일에 점하여 창립의 정신과 이념이 실현되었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창립 시에는 국가의 독립을 염원하고 훌륭한 국가의 간성을 양성하기를 목적으로 창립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외면적으로는 규모는 확대되었습니다만 내적 발전을 숙고할 때 부끄러움을 금할 수 없습니다. 제가 중앙대학을 인수한 지 세월이 여류하여 만 5년여의 성상이 경과하였습니다.
나의 부득의 소위로 뚜렷한 성과의 수확이 없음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제 자신은 면학 분위기의 조성, 장학제도의 확충 등 노력을 기울였지만 미흡한 점이 많음을 반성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간 육영의 의지를 크게 진동시킨 사건도 많았지만 최대의 인내심으로 극복하여 왔습니다. 민주화, 격동의 파도를 정면을 맛보았고 학생운동의 절정기로 경험했습니다. 정치와 사회 질서도 불안정하며 경제 상태도 불황이 극도에 달하고 있습니다. 고학력 인재 취업난은 최악의 지경에 놓여 있습니다. 국가의 번영을 도모하고 기업의 생존을 유지하기 위하여 정신적 무장과 사고방식의 전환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이마에 땀을 흘리며 성실히 노력하고 직업의 귀천을 도외시하여 노력하지 않고 앙인한 생각으로 처신할 사고를 버려야 하겠습니다. 타국이나 타인에 대한 의존심을 버리고 자기 노력에 합심된 것만이 우리 민족의 생존과 번영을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가 일본에 대해서 기술 이전이나 첨단 기술의 개방을 무조건적으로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체 기술 개발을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전 민족이 합신 단결하여 자기의 위치에 비춰 임무를 성실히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전 세계가 불황 속에서 헤매는 이 마당에 과소비와 허영 허세를 태세의 정비에 총력을 기울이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중앙대학이 명문사학으로 진입하는 도정은 먼 거리가 아닐 줄 사료되며 고유의 대학문화 창조와 교직원 제의가 합신단결을 하기만 되면 용이한 일이라 하겠습니다. 제가 육령 의지를 상실하지 않고 오히려 굳어가는 이유는 정기 수업 상태가 100% 가까이 이행되고 있다는 점이올시다.
생존이
생각합니다. 이 시점을 중앙대학의 중앙지로 설계해 봅시다. 우리 민족은 무수합니다. 단지 건국 광복 이래 단시일 동안 사회 수련의 경험이 부족하여 민주주의와 우리 민족 전체가 사고를 전환하여 대기업의 취업만을 희망하지 말고 중소기업에도 취직하려 할 의사가 가져주세요. 중소기업은 여러 점에서 대기업에 비하여 뒤떨어지는 점이 중앙대학의 고유한 대학문화 창조에 합신 단결합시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강연 내외 교인, 교수님, 직원, 그리고 학생 여러분, 뜻깊은 개교 74주년을 맞이하여 모교의 발전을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과 특별히 박정근 교수님을 비롯하여 오늘 근속 공로표창을 받으시는 수상자 여러분께 8만 동문을 대표하여 진심으로 감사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제4회 뜻깊은 중앙언론문화상을 수상하시는 한국일보 김창렬 상임고문님, KBS 이범경 특임본부장님, 대우그룹 김우중 회장님과 한국출판학회 안춘근 명예회장님, 이 나라 언론문화 창달에 수고하신 공을 높이 치하드리고 열렬한 축하를 드리는 바입니다. 돌이켜보면 우리 중앙대학교는 일제의 암울한 민족 수난기에 창설자이신 고 이명신 박사께서 항일 독립과 민족교육의 전당으로서 의에 죽고 참에 살자는 창학 이념과 일관된 대학 정신으로 오랜 인고의 세월을 거쳐서 대학 발전에 확고한 기반을 닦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들어와서 대학의 재단이 바뀌고 정부의 대학 교육 정책이 대학 여건 평가제로 전환되면서 불행하게도 교육부 판정이 있었던 작년 10월 이후 학교의 명예를 실추시킨 원인과 책임, 그 시정과 개혁 방안을 둘러싸고 장장 8개월 동안 진통과 소요를 겪어야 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난 4월 출범한 대학 발전 공동협의회에서 각 주체 간의 오해와 불신, 대립과 충돌을 막는 데 인내심을 가지고 조정, 조율하는 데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그 결과 학생회의 대학본부 정근홍송을 스스로 분리하였고 등록금 협상을 원만히 타결하게 하였습니다.
표창장 제2465호 교수 박정근. 이분은 1962년 2월 28일 본 법인이 유지 경영하는 중앙대학교에 취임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여 학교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기념품을 수여하고 표창함. 1992년 10월 11일 중앙대학교 총장 정치학 박사 박영근, 학교법인 중앙대학교 이사장 명예경제학 박사 김희수. 다음은 구속영장 표창장 제2464호 참사 임명혁 이하 동문. 다음은 부속 표창장 제2466호 주임교사 이승원 이하 동문. 다음은 20년 근속자에 대한 표창입니다. 표창장 제2472호 교수 이희성. 이분은 1972년 8월 31일 본 법인이 유지 경영하는 중앙대학교에 취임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여 학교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기념품을 수여하고 표창함. 1992년 10월 11일 중앙대학교 총장 정치학 박사 박영근, 학교법인 중앙대학교 이사장 명예경제학 박사 김희수.
다음은 10년 중앙대학교에 취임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여 학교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기념품을 수여하고 표창함. 1992년 10월 10일 중앙대학교 총장 정치학 박사 하경근 대로, 학교법인 중앙대학교 이사장 명예경제학 박사 김희수. 이상은
최창술입니다. 간단하게 심사 결과, 경과 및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의에 죽고 참에 살자는 학교법인 중앙대학교의 설립 이념에 입각하여 민주언론과 사회정의 구현에 공헌한 언론인을 발굴하여서 시상함으로써 그 공적을 기리고 동시에 한국 언론문화의 창달에 기여하고자 제정된 중앙언론문화상은 83년, 88년, 91년에 이어 금년 제4회에 이르면서 나름대로의 독특한 위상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신문방송학과의 효시라 할 수 있으며 10여 년 전통의 신문방송대학원을 배경으로 유수한 언론관계 인재를 많이 배출한 중앙대학교 특유의 학구적 바탕에서 마련된 언론관계상이기에 더욱 그 독특한 가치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앙언론문화상 신문부문 김창렬. 위의 분은 한국의 언론문화의 창달, 특히 신문 부문에 기여한 공로가 현저하다고 인정되어 중앙대학교가 제정한 중앙언론문화상 제4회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패와 부상을 드립니다. 1992년 10월 10일 중앙대학교 신문방송대학원장 이대용, 중앙대학교 총장 박영근 대도. 중앙언론문화상 방송부문 이형료. 위의 분은 한국의 언론 부문의 창당, 특히 방송 부문에 기여한 공로가 현저하다고 인정되어 중앙대학교가 제정한 중앙언론문화상 제4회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패와 부상을 드립니다. 1992년 10월 10일 중앙대학교 신문방송대학원장 이대룡, 중앙대학교 총장 박용근 대장. 문화상 광고 유예 다음은 출판 부문입니다. 출판 부문엔 안춘근 씨인데 지금 와주고 계시기 때문에 아들인 안유석 씨가 수상하셨습니다. 중앙언론문화상 출판부문 안춘근 대학원장 이대룡, 중앙대학교 총장 박용근 대장.